안녕하세요. 출란 마켓입니다. 오늘은 두 가지 산채품을 가져왔고요. 군말 없이 빠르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산채 생강근 3반이고요. 모두 3반이 들어 있는 컨디션 좋은 상태입니다. 초보자분들도 부담 없이 키우실 수 있고요. 따로 분에 담아서 키우셔도 좋은 산반입니다. 두 번째는 산채 출발 두어변 단엽이구요. 작년에 고흥 단엽밭 자리에서 산채한 단엽인데 현재까지도 큰 문제 없이 잘 자라는 중입니다. 엽성 좋으면서 골도 깊게 들어 있고 전체적으로 변들이 오가 있는 모습에 꽃 기대도 해볼 수 있는 종자입니다. 아직 생강근이 있을는지 모르겠지만 상태는 아주 건강하다 볼수 있겠습니다. 오늘 토요일 행복한 하루 되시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